안녕하세요, 성아입니다. 오늘은 여름방학 특집 그것이 알고 싶다. 저와 함께 <laughs> 집에서도 맥주로 염색이 가능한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맥주로 집에서 염색을 하기 전에는 염색의 원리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염색은 일제와 이제가 있어요. 일제는 알카리성 암모니아, 이제는 과산화수소. 각자 하는 역할이 다른데요. 그 일제로 모발의 바깥쪽에 있는 표피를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 즉 불려준다고 하죠. 그런 역할을 하고 이제로 과산화수소로 그 안에 있는 멜라닌 색소를 파괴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탈색. 염색제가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염색. 그러니까 이 두 차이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laughs> 맥주로 과연 염색이 될까요? 탈색이 가능할까요? 땡! 결과는 아주 미미하게 아주 살짝 퇴색이 될 수 있긴 하지만 표피를 열어주는 그 암모니아 성분이 없기 때문에 사실 맥주로는 염색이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래도 나는 믿지 못하겠다, 내 눈으로 꼭 봐야지 믿을 수 있다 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 피디님께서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직접 맥주로 머리를 탈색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머리에 맥주로 탈색을 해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맥주를 준비하였습니다. 맥주를 준비해서 아우! 맥주를 머리에 탈색을 하실 때 첫 번째 방법은 일단은 머리에 모발에 묻히는 거예요. 맥주를 묻힙니다. <laughs> 저, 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저 피디님의 사심 없어요. 정말로. 저는 이 방송을 위해서 지금 <laughs> 사실 맥주로 아주 미미하게나마 효과를 얻고 싶으시면 방법이 없진 않아요. 물론 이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미미하지만 이렇게 맥주를 골고루 다 묻혀준 다음에 드라이기 바람으로 열을 쐬주거나 자외선 엄청 센 그런 햇볕 있죠. 옥상에 올라가시면은 머리가 퇴색이 될 확률이 더 많아요. 자, 여러분, 남은 거는 개털된 머리카락과 <laughs> 서로 간의 불신과 그리고 아까운 맥주값만 남았습니다. 요즘 올리브영 가면은 굉장히 좋고 저렴한 염모제 많이 있어요. 머릿결을 소중하게, 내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위해서 맥주로 탈색은 <laughs> 자, 오늘도 유익하게 잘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